그러면 부사 뭐 squarely라든가 뭐 right이라든가 이런 잡스러운 부사들을 써줘야 정확한 표현이 되겠죠. 그걸 onto 한 방으로 바로 정리하는 것. Mixed preposition의 매력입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복합전치사를 공부를 합니다. 여러분, 복합전치사가 뭔가요? 정의 한번 내려볼까요? 자, 복합전치사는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전치사 역할을 하는 것을 일반적으로 복합전치사라고 합니다. 뭐 저희가 만들어둔 사십오 개의 단순 전치사 하나하나가 단어죠. 뭐 현대에 와서는 하나의 단어로 자리 잡은 전치사들입니다. 자, 이런 전치사들이 두 개 이상 모여서 만들어진 전치사를 일반적으로 복합전치사라고 합니다. 이것이 원어민 학자들이 보통 정의하는 복합전치사입니다. 물론 이걸 뭐 어떤 분들은 뭐 이중전치사라고도 하고 뭐 때로는 전치사 숙어라고도 부릅니다. 뭐 군전치사 이렇게 부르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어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다루는 이 compound preposition은 저희들 생각에는 복합전치사라고 부르는 것이 가장 포괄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그러나 저희는 영어로는 compound 대신에 저희들 용어를 쓰려고 합니다. Mixed preposition입니다. 자, 오늘은 복합전치사들 중에 그동안 질문에서 뭐 자주 등장을 했고 재밌을 만한 복합전치사 하나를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공부할 복합전치사 onto입니다. 전치사 시리즈 일에서 가장 먼저 등장했던 게 on이죠. 이 on, on이 들어가는 전치사입니다. 자, on은 접촉과 계속의 전치사입니다. 자, 이 부분의 설명 혹시 못 보신 분들이 있으시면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자, 이 on과 전치사 중에 아주 대표적인 전치사 to가 합쳐져서 onto 오늘 공부할 겁니다. 자, to는 끝에 전치사고 저희가 이 화살표 지금까지 한 열 번 이상은 뭐 to 함께 보여드렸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이미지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어떻게 onto 좀 쉬우실 것 같습니까? 천만에요. 자, 이 onto의 경우 뭐 시작부터 좀 헷갈립니다. 정의를 한 김에 좀 헷갈리는 것을 먼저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복합전치사에서 오늘 다룰 전치사 onto인데 이걸 보통 복합전치사로 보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on과 to가 합쳐진 건 맞는데 이미 onto 한 단어가 되어버렸잖아요. 이거 복합전치사가 아니다 라고 공부하신 분들도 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저희는 이런 것들을 하나로 묶어서 복합전치사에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것도 뭐 시리즈 중간중간에 충분한 이유와 함께 이해가 될 수 있도록 뭐 말씀을 드릴 건데요. 뭐 이리저리 말만 많고 제대로 정리 못하는 것보다는 기준을 딱 정하고 정리를 해서 우리 걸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Onto. 영한사전을 찾아보면 뭐뭐 위로, 뭐 쪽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뭐 on과 to가 합쳐진 뜻으로 뭐 대충 외우면 되겠지 하시지만 쓰지도 못할 뿐더러 나오는 문장마다 긴가민가해서 영원히 답답해집니다. 자, 오늘은 예문 몇 개를 먼저 한번 볼까요? 그냥 네이버를 열어서 뭐 그 안에 있는 예문 아무거나 한번 가져보죠. 자, 첫 번째가 move the books onto the second shelf. 자, 두 번째는 the window looked out onto the terrace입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제가 드는 의문이 아마 여러분도 공감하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onto의 첫 번째 뜻이 뭐뭐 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해석해 보면 move the books onto the second shelf는 그 책들을 두 번째 칸 위에 올려놓아라 이런 뜻인 거잖아요. 그럼 뭐하러 onto를 쓰죠? 그냥 move the books on the second shelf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저만 이런 생각이 드나요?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 놓았나 보니까 여기는 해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책들은 두 번째 칸으로 옮겨라. 이렇게 해요. 만약 이런 거라면 move the books to the second shelf 이렇게 to만 쓰면 안 되나요? 되죠. on만 쓰거나 to만 써도 문장이 전혀 문제없죠. 자, 두 번째 문장은 더 이상합니다. The window looked out onto the terrace 라고 되어 있고 여기에 onto의 뜻은 뭐뭐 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번역은 창문이 테라스 쪽을 내다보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그냥 to를 써도 됩니다. The window looked out to the terrace. 문제 없죠. 자, 이러면 사실 onto를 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괜히 헷갈리기만 하니까 그냥 복합전치사 하지 말까요? 안 됩니다. 자, 원어민이 이렇게 쓰는 것이 너무너무 많고 반드시 알아야 영어를 정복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전치사들이 있죠. into, within, upon. 나중에 다 다룰 겁니다. 자, 오늘은 이런 전치사가 있으면 꼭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주가 되는 게 있고 보조 역할을 하는 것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다 이렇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이 중 하나를 무시하면 되냐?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쓸 이유가 없잖아요. 둘 다 반드시 역할을 한다는 것 명심하시고 이 시리즈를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onto에서 on의 역할은 뭐고 to의 역할은 뭘까요? 자, on의 역할은 문장의 핵심되는 것이 이 onto의 목적어, 즉 전치사 뒤에 오는 명사에 접촉하는 겁니다. 자, 말로 하면 뭐 애매하니까 앞에서 했던 문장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Move the books onto the second shelf. 여기서 이 책이 핵심이죠. 이 책, on, 이 책을 onto 뒤에 있는 이 두 번째 칸, the second shelf에 접촉시키라는 겁니다. 즉 거기에 놓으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on의 핵심 역할입니다. 그럼 to는 뭘까요? 네, move를 도와주는 겁니다. 움직이는데 이 화살표 방향으로 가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가져가는 거죠. 이 세밀한 느낌을 to만 쓸 때는 혹은 on만 쓸 때는 느끼지 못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야, 저기다가 놔 하는 것과 저기 가져다 놔 하는 것이 뭐 뜻은 같지만 느낌이 다르잖아요. 자, 앞에서 보여드린 예문에서 to만 쓰면 방향만 보여주는 거지 놓는 느낌이 부족하고 on만 쓰면 거기 놓는 느낌만 있지 가져가는 느낌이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두 느낌을 동시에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onto를 쓰는 겁니다. 자, 우리 두 번째 문장도 제대로 한번 해석해 볼까요? The window looked out onto the terrace. 자, on은 접촉입니다. 여기 창문이 있고 이 창문은 테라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창문과 테라스가 on한다는 것은, 즉 붙는다는 것은 어떤 느낌인가요?
창문과 테라스가 정확하게 수평으로 바라보아야 붙는 거죠. 만약에 좀 각도가 틀어진다면 제대로 안 붙겠죠. 이 느낌을 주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to, 화살표가 바라보는 방향으로의 움직임, 이걸 동시에 느끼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onto 하나만 써서 정확하고 평행하게 이 창문이 테라스를 향하고 있음을 조금 삐딱하게 향하는 게 아니라 정면으로 향하고 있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겁니다. 자, onto를 쓰는 이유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둘 중 뭐 하나만 쓰게 되면 좀 뭐 디테일하게 설명하고 싶어지지 않을까요? 그러면 부사 뭐 squarely라든가 뭐 right이라든가 이런 잡스러운 부사들을 써줘야 정확한 표현이 되겠죠. 그걸 onto 한 방으로 바로 정리하는 것. Mixed preposition의 매력입니다. 쓰고 싶지 않으세요? 아니, 최소한 원어민들이 써놓은 거, 뭐 원어민들이 말하는 거 제대로 이해하고 싶지 않으세요? 그럼 좀 재미없어도 좀 더 따라오십시오. 자, onto 예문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Let's move on to the next topic. 어? on과 to가 떨어져 있네요? 이렇게 떨어지기도 합니다. 이건 복합전치사일까요? 아닙니다. 자, 앞에 여기에서 뭐 on은 move와 연결된 부사죠. 그리고 to는 the next topic과 연결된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on과 to가 떨어져 있는 것을 복합전치사라고 하지는 않습니다만 뭐 이런 것들 중에도 뭐 복합전치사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우리가 저희가 이미 준비했다가 지금 뭐 뒤로 좀 미뤄진 as of 뭐 이런 것은 복합전치사입니다. As of 같은 경우는 뭐 이걸 붙이면 오히려 말도 안 되는 단어가 됩니다. 자, onto와 as of 같은 전치사를 각각 뭐라고 부를까요? 자, 붙어 있는 것을 close라고 하고 떨어져 있는 것을 ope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onto와 같은 경우를 close compound preposition이라고 하고 as of 같은 경우를 open compound preposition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저희들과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은 close mixed preposition과 open mixed preposition 이렇게 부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저희들이 보통의 복합 전치사를 compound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왜 mix라고 하냐? 왜냐하면 이걸 정리하는 학자들이 다 생각이 좀씩 다릅니다. 이 특히 compound 전치사의 경우는 이 onto를 넣지 않는 분들도 있어요. 그분들은 이 onto는 이미 하나의 단어가 되었기 때문에 이 compound가 아니다. 이거는 뭐 double preposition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누기 시작하면 지난 시간에 저희들이 고민했던 것처럼 좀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mixed라는 말로 저희들이 이 복합 전치사를 통일시키는 것이 이 정리하는 데는 뭐 편하다는 생각입니다. 전치사를 잘 정리해서 잘 사용하는 것이 저희들과 여러분들의 목적이니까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onto를 통해서 우선 진짜 복합 전치사, mixed preposition을 시작했습니다. 자, 이렇게 뭐 하나하나에서 언제 이 전치사들 다 끝낼까 생각하시겠지만 바닥만 잘 까면 그 위에 쌓아 올리는 것은 절대 어렵지 않고 생각보다 빨리 정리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onto 하나만 배운 게 아니라 이 onto를 통해서 복합 전치사의 메커니즘을 확인했고요. on과 to를 복습도 했습니다. 앞에서 복합 정, 복합 전치사의 정의도 뭐 알았죠. As of의, as of와의 비교를 통해서 open과 close라는 것도 새롭게 공부해봤습니다. 이 바탕 위에 다음 시간에 좀 더 많은 전치사들을 정리해 볼 생각입니다. 자, 영상을 정리하면서 마지막으로 뭐 우리에게는 뭐 다행스러운 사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류, 뭐 onto 같은 류의 전치사들은 대부분 등장이 늦습니다. 아니, 이게 뭐 다행이야. 그리고 너무 당연하지 않아? on이 등장하고 to가 등장하고 당연히 그 위에 등장했으니까 늦겠지. 아닙니다. 그런 뜻이 아니라 이 on이나 to가 아주 오래전에 존재했다면 이 onto가 정식으로 등장한 것은 십팔 세기 들어섭니다. 보통 늦은 게 아니죠. 이유는 순수 문법을 중요시하는 글 쓰는 분들이 이런 류의 그 전치사들을 아주 저급하게 본 것이 그 원인입니다. 그래서 등장이 늦은 거죠. 자, 지식인들이나 뭐 글 쓰는 사람들이 뭐 이런 것들을 쓰지 않으면 당연히 이런 전치사들은 대중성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이게 왜 다행이냐? 왜 좋은 소식이냐? 늦으면 늦을수록 변화가 적었을 거 아닙니까? 즉 기본 개념만 확실해두면 우리가 이야기가 참 쉬워지니까 할만합니다. 그리고 해놓으면 정말 도움이 됩니다. 꼭 믿고 열심히 채워해 주시길 바랍니다. 음, 저희가 단순 전치사로 전치사 시리즈 원을 할 때 참 답답하게 채널을 시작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단순 전치사의 기본 개념 모르는 상태에서 이 단순, 단순 전치사들을 아무리 외워도 원어민들처럼 절대 쓸 수 없음을 제대로 설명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기본 개념에 대해서 뭐 재미없어하고 이 재미없는 채널을 볼 사람이 없을 거라고 뭐 주위 분들도 뭐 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까지 이 채널이 존재하고 본격적으로 시즌 투가 시작이 됩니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